Gon's Mining. Coin is the future. 안녕하세요, 곤이광산의 광부 곤입니다. 자, 지금 해시레이트 노 사이트에 들어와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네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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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사 쫙 다 네사로 도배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네사코인 수익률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profit 보면은 사공구공 기준으로 알오아이가 천삼십구 일입니다. 이게 마이너스였는데 플러스가 되는 코인이 지금 나왔습니다. 네사 지금 펌핑을 줘가지고 그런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우선은 요 녀석 캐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사 메인 홈페이지로 들어가 줄게요. 네사 메인 홈페이지에 들어왔습니다. 이 녀석을 이제 지갑을 만들어줘야 되겠죠. 우선 요런 거 이제 여기 관련 계획 같은 거 나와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읽어보시면 되고요. 우선 이 녀석이 수익이 되니까 채굴자들은 돈이 되는지 안 되는지가 중요하죠. 일단은 수익이 되는 코인이니까 캐는 방법부터 다운로드, 지갑 먼저 다운로드 받아주도록 할게요. 윈도우에서 지갑을 다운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윈도우 눌러주시면은 다운받아집니다. 폴더 열기. 자, 네사 다운받았고요. 실행을 해줍니다. 실행 쭈루루룩 됐고요. 넥스트. 넥사를 실행시켜줍니다. 오케이. 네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거 하이드 눌러주시면 되고요. 받기로 가서 지불 요청을 눌러주면은 지갑 주소가 나옵니다. 이게 지갑 주소입니다. 지갑 주소 복사하기 해놓겠습니다. 네, 지갑을 복사해줬죠. 지갑 복사하신 다음에 우선은 wildrig multi 영 점 삼육 점 이 베타 버전을 다운받아 주실 거고요. 마이너 먼저 다운받아 줘야 되겠죠. 윈도우 버전 받아주시면 됩니다. 윈도우 버전 받아주신 다음에 폴더 열기, 압축 풀기 해주시면 됩니다. 예, 하시고 네, 폴더가 열렸죠? 이 중에서 이제 보시면은 네사 rplant 있죠? 여기 안에 이제 편집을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배치 값이 있는데 이 배치 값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rplant pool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rplant pool에서 이제 네사를 눌러주시고요. 네사에서 connect, connect 눌러주시고요. 아래로 쭉 내릴게요. 그러면 마이너를 선택하실 때 wildrig multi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그 다음에 어, 전 유럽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저 옮겨주고 지갑 주소 넣어주시면 됩니다. 지갑 주소, 요거 제 지갑 주소인데 여기 보내주시면 여전히 감사히 받겠고요. 요 지갑 주소 복사해 주신 다음에 붙여넣기. 그리고 이제 윈도우 버전 같은 경우는 앞에 네사를 지워줍니다. 네. 그리고 worker name test 원, 여기 아래 배치 값이 완성이 되었고요. 요 아래 값을 복사하고 메모장 열어뒀던 거 있죠? 여기 아래 넣어줍니다. 그리고 저장해줍니다. 전 다시 내릴게요. 그리고 나서 폴더를 다시 열어줍니다. 변경된 거 맞죠? 더블 클릭. 요렇게 하시면 윈도우에서는 네사코인을 채굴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하이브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 빨리 갈게요. 네, 채굴 되고 있죠? 아무튼 하이브로 넘어왔습니다. 우선은 지갑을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지갑 만들 때 아까 윈도우에서는 네사 지갑 주소를 복사한 다음에 여기 nexa 이거 세미콜론인가요? 아무튼 요렇게 닷닷 요거 아무튼 여기 앞에 것까지 뺐습니다. 하지만 하이브에서는 넣습니다. 앞에 것까지 지갑 지갑 추가해서 nexa 네사 해주고요. 그 다음에 지갑 주소 넣어주시고요. 지갑 이름 네 네사 nexa 이렇게 생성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전 이미 만들어놨기 때문에 안 만들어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지갑 주소가 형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비행 시트를 만드셔야 되겠죠? 비행 시트 만드는 건 굉장히 간단합니다. 네사 지갑 추가 pool rplant 뭐 아무데나 골라주시면 되시고요. 서버야 풀 구성. 그 다음에 wildrig multi pool 구성 최신 버전 건드릴 거 없습니다. 적용 끝. nexa 투 비행시트 만들기 이렇게 끝입니다. 그리고 이제 hash rate no 사이트에 있는 해당 그래픽 카드를 찾아 들어간 다음에 예를 들어 삼공칠공 티아이를 갖고 계신다고 하시면은 여기 들어왔죠? 네사 눌러주시면은 이동을 하죠. 코어 천오백, 메모리 영, power limit 이백오십 이렇게 걸어주시면은 사십 정도가 나옵니다. 삼십팔 점 팔칠이라고 나오는데 저는 사십 정도 나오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오버값을 넣어주시고 돌리시면 끝입니다. Hive 사용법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그 곤이광산 Hive 사용편법을 한번 찾아보시면은 코어, 메모리, power limit 이런 거 조정하는 거 나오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네사코인 캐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곤이광산의 광부 곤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